아, 아까 진짜 잘하셨어요.
저 자리에 원래 쓰레기통이 항상 없는 데인데 뭔가 있다.
<laughs> 어. 사회공헌 담당자는 어, 각 기업의 봉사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한 분씩 있으신데 그분입니다.
착하네.
이 아이는 뭔가요?
어, 이 아이부터.
안내견이죠. 대표적인 사회공헌 사업 중에 하나가 안내견 사업이 있기 때문에 세계 안내견 협회의 정회원으로
음, 어.
Do you know 클럽에 가입할 수 있는 정도의 어, 이 아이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
디에프로 두유노 클럽이 네, 그렇죠.
어, 그래.
거예요?
현재로서는 없어요.
아,
근데 봉사 요정 에이케이에이 가내 수공업을 저희가 이제 hands-on 봉사라는 게 있어요.
가내 수공업에
내 손으로 만든 어떤 물품들을 이제 기부하는 그런 봉사활동.
뭐 에코백 같은 것도 전달하고, 음, 막 책장 같은 것도 전달한 적 있고,
네, 에코백에 그 그림 그려서 준 적도 있어요. 아프리카로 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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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사실
저기 검수를 해.
근데 이게 사회공헌에서 검수를 해서 잘 못 만들어 오면은
저희가 삼천오백 개씩 해가지고 이제 손수 다 열어보거든요.
아, 삼천오백 번 몇,
저희는 예, 저희 아까 말씀 나왔던 에코백이
<laughs> 어, 어,
네.
원래는 이제 이렇게 되어야
이렇게 잘, 예.
네네, 이렇게.
이렇게 뭐 만드신 분들도 많았고요. 더
아.
듬성듬성한 거예요.
그렇죠.
아. 야,
야,
이것도
이거, 이게 더
이거는
원래 예,
대박이다, 이게.
미, 미완성.
키티가
이거 못 보내면 그 부족분은 누가 채우는 거예요?
다양한 방법을 쓰긴 하지만 이번 비누 만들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다 배분해서 세 명이서 다 만들었죠.
예.
아, 도대체 몇 개를 만든
<laughs> 만든 거죠.
야, 이건 공장이네, 이거는.
거야.
네, 비누.
어.
그래서 이번에 그 이천이십 년도에 세 번째 hands-on으로 에코백 그리기 봉사활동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음,
어.
이, 그때 이 년 전에 했을 때, 예,
어, 근데 되게 잘 그렸다. 근데
음, 어, 진짜.
왔던 것들이거든요.
이거, 이거는 돈 주고 팔아도 되겠다.
와, 여기도 장난 아니야.
우리 회사에 재능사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인사 있다니까 다 숨어 있어.
진짜 많아. 이 그림 이거,
그거 아까 저기 고래 있는 거, 좀- 야,
네.
야, 이거는 사실 팝아트야.
이거는, 어,
네. 그래서 이것들이 그때 이제 이 년 전에는 여기 이렇게 미얀마의 아이들한테 예,
와, 진짜 갔네요. 이렇게
음,
직접 그 저희가 기부를 했었고요.
아이들한테 직접 갔네. 오,
어, 랜선 사생대회라고 해서 에코백에 이렇게 이쁘게 그림을 그려주신 분들에게 어, 선정을, 예,
아, 그림, 그림, 아,
임직원들한테, 네.
해서 어,
선정을 해서 이게 뽀꼬아뽀꼬.
어, 야,
뽀꼬아뽀꼬 유명하죠.
뽀꼬아뽀꼬는 이제 음악 용어로 조금씩 조금씩이라는 뜻을 가진 음악 용어인데요.
음.
음악에 재능이 있는 장애 청소년을 대상으로 어떤 그런 캠프와 그리고 음악회를 진행하는 그
여기 또 이 자리에 또 뽀꼬와 뽀꼬의 산증인이 있잖아.
네.
뽀꼬아뽀꼬 오 회 연속 출전자. 갈 때마다 저는 엄청나게 뭉클해서 와요.
뭔가 좀 감동이 있어요, 이거는. 장애 있는 청소년들이 다양한 악기를 정말 이제 인생을 걸고 하는 거잖아요.
예, 정말 열심히 해요. 예, 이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네.
네.
그리고 음악도 그래서 정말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는 이제 십 주년 기념해서 대한민국의 최고의 무대라고 할 수
음. 저기 예술의 전당.
아,
아, 맞아요.
있는 예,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그렇죠. 예술의 전당에서 그때 고생을 엄청 <laughs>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보셔가지고 아무튼 이런 분들의 이제 그 고생이 이제 또 그, 그런 거예요.
엄청 엄청 커서. 음, 마- 왜냐하면 행사가 진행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있었고.
랜선 음악회 같은 것도 영상 찍어서 올렸었잖아요.
아, 뭐, 네, 맞아요.
그렇죠. 예.
예.
이 친구들이 또 음악적 재능을 인정받아서 뭐 음악 대학에도 진학하고 실제로 활동하는 친구들도 많고
예, 예.
네.
하나의 완결된 흐름으로 이어지는 그런 사회공헌이, 예.
그쵸, 그쵸. 예술가의 반열에 오른 친구들이 있죠.
유튜브에 뽀꼬아뽀꼬라고 쳐보시면 바로 보시면 네.
그럼 말 나온 김에 우리 그 장애이해드라마 얘기도 좀 해주고.
아, 네. 매년 어, 드라마를 한 편 제작을 해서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 교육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음.
그쵸.
우리 오마이걸의
맞아요, 오마이걸 승희
오마이걸의 예, 승희님.
승희님 실제로 뵀는데 너무
씨. 헉!
아름다우셨어요?
네, 좋더라고요.
이런.
사진 찍었습니다.
어, 어!
어!
사인도 받으셨어요?
사인 받았죠. 네.
아, 저 예전에 김소혜 씨 사진 같이 찍은 적 있어요.
가, 같이 갔었잖아요.
<laughs> 같이. 네.
어제, 어제 생각해 본다 그랬잖아.
<laughs> 그냥 봉사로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봉사로, 예.
네.
봉.
네, 봉사는
사,
사랑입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어, 봉,
봉사의 마음은
사.
사.
사람들의 마음속에 따봉.